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유동입니다. 오늘은 올뉴쏘울 전기차죠. EV 쏘울 전기차 차량을 가지고 또 왔습니다. 네. 제가 어차피 이제 검수 과정 가운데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먼저 어, 좋은 차는 먼저 좀 판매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으면서 한번 보여드리게 되었네요. 십팔 년식, 어, 주위가 많이 시끄럽죠. 여기가 저희 사진실이에요. 여기 사진 찍는 곳이고, 여기 이제 전기차 충전기가 저희 타워, 저희 쪽에 엠파크에 이제 전기차 충전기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차량이 왔을 때 거의 우리가 보통 앵꼬라고 그러죠. 거의 없어가지고, 어, 제가 충전을 좀 시켰습니다. 충전을 시키고 지금 차를 빼기 전에, 예, 그 전에 제가 한번 좀 보면서 우리, 어, 구독자분들에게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뭐, 예, 파란색 번호판 전기차입니다. 전기차고요. 어, 전체적으로, 아우, 되게 시끄럽네. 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만약에 이제 소리가 너무 시끄러우면 제가, 예, 그냥 영상을 삭제하고 다시 찍겠습니다. <laughs> 어, 옵션은 얘가 그렇게 그 원래 쏘울 전기차가 옵션이 되게 좋아요. 어, 순정 내비게이션이나 뭐 이런 게 있고 해야 되는데 얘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순정 내비게이션 없고요. 예, 통풍은 없습니다. 통풍은 없는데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아, 가죽 시트 없다. 가죽 시트 없어요. 그냥 일반 직물 시트입니다. 이렇게 직물 시트예요. 직물 시트고, 음, 전차주분이 아마도 이거는 핸드폰 영업을 하셨나봐요. <laughs> 이게 좀 있고, 음, 뭐 깨끗해요. 그래도 깨끗하고 주행거리가 팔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데, 예, 이 차량을 뭐 미리 이렇게 찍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핸들 열선 있고, 이제 옵션 설명을 하기 전에 핸들 열선 있고, 예, 보시면 뭐, 예, 요거는 이제 밑에 램프 저거 들어오는 거 있죠? 저거 들어오는 거 그냥 멋으로 해놓은 거 저겁니다. 그냥, 예, 뮤직으로 바꿔놓고. 왜 이걸 하냐면 이백십오, 예, 보이십니까? 여기가 앞으로 주행을 이백십오 킬로미터 할 수 있어요. 어우, 쏘울 치고는 많이 하잖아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시, 십칠 년 시, 말부터 해서 십팔 년식, 이게 십팔 년식이거든요. 십팔 년 나온 쏘울은, 음, 이 세대 쏘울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많아요. 주행거리가 많아요. 기존 거는 잘해 백육십 킬로미터였거든요. 백오십, 백육십, 뭐 겨울에는 뭐 백사십 뭐 이렇게 해서 얼마 못 뛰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전에 갖고 있던 것도 팔았, 사실 파는 건데, 아, 요거는 이백, 지금 이백이십 킬로미터는 뛰어요. 그냥. 그리고 잘 뛰면 이백삼십, 이백사십 킬로미터도 뜁니다. 그래서 어, 조금 장거리, 좀 더 장거리 좀 뛰셔야 될 분들, 어, 저 같은 분, 사람들한테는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탈까요? 옵션 뭐 이거 가죽 시트 뭐 하나 씌우면 되고, 레저 시트 씌우면 되고, 열선, 열선만 있으면 되니까. 그죠? 스마트 키 있고, 전자 파킹, 에코 모드 이런 거 다 있고요. 유에스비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없어도 어차피 저는 써요. 핸드폰으로 쓰기 때문에 뭐 상관없고요. 하이패스, 하이패스가 없네요. 하이패스가 없고 블랙박스는 달아놨는데 하이패스가 없네요. 하이패스는, 음, 요거는 그, 그 쏘울 전기차 하이패스를 하나 살 거예요. 사가지고 이제 달아, 달아버릴 거예요. 그래서 하이패스를 순정형으로 하나 사가지고, 어, 전기차가 지금 고속도로 통행료가 반값 할인이 아직까지 되잖아요. 그거 할인을 받을 수 있을 만큼 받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하나 사서 달아, 달아버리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전에 어, 팔리면 어쩔 수 없지만, 예, 일단은 뭐 앞뒤 범퍼만 도색하면 되는 거니까 지금 현재 상태는 전체적으로는 괜찮습니다. 네, 상태도 좋고 일단 이백십오 킬로미터 달릴 수 있잖아요. 거의 만땅 채웠더니, 음, 한번 가볼까요? 제가 안전벨트를 매고 한번 나가볼게요. 아, 저 앞에 저희가 저희 사진실이에요. 그래서 저렇게 해서 차들을 다 사진을 찍습니다. 저희 기사님이 다 찍어주시고요. 저기 이제 정지해서 돌아가면서 원판 돌아가면서 찍고 막 그래요. 자, 드라이브 놨습니다. 드라이브 놨는데 조용하죠. 네. 아무 소리도 안 나요. 얘는 원래부터 이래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자, 잘 나가네요. 그죠? 네, 잘 나갑니다. 이렇게 아무 소리도 안 나면서 그냥 갑니다. 전기차. 제가 이제 쏘울 전기차 그때 한번 타보면서 매력적인 게 전기차가 정말 조용해요. 하이브리드도 조용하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일단 얘는 상시로 계속 조용하고 의외로 힘이 좋아요. 힘이 좋고 아주 고속 같은 경우에는 뭐 배터리 소비, 소비량이 좀 많아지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좀 달리시면, 어, 배터리 소비량이 그렇게 뭐 많지는 않고 에코 모드로 다니시면은 뭐 제가, 제가 생각할 때는 이백 킬로미터 이상 다닌다 그러면은 어, 출퇴근 그리고 또 웬만한 거리 장거리도 좀 저는 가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저는 확 드네요. 드네요. 그래서 요거는 어, 판매 목적도 있지만 제가 요새 많이 다니잖아요. 그래서 아 진짜 하이브리드 값어치만 떨어뜨리는 <laughs> 것 같아서 어, 제 타고 다니는 차는 그냥 팔아버리고, 예, 탄지 몇 달 안 됐는데 거의 만 킬로 뛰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전기차로 바꾸면서, 예, 이걸 오래 타는 걸로 하고 세컨카로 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좀 듭니다. 그거는 제가 추후에 어떻게 될지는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타게 되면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타와서 저희 허브 쪽 매장 가서 광택 좀 맡기면서 도색도 하고요. 앞뒤 범퍼 도색하고 광택 내고 좀 손을 좀 보면 여러분에게 팔리거나 제가 타거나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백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아, 좋아요. 그죠? 십팔 년식이라 주행거리가 많이 뛸 수 있습니다. 혹시 전기차 뭐 기존에 찾으셨던 분들 있으시면 음, 연락 주시고요. 혹시라도 처음 보시는 분들 있으시면, 아, 저도 매입을 해요. 저는 매입을 하고요. 그리고 예, 성능 점검은 제가 안 합니다. 나라에서 <laughs> 정해준 곳에서 받아야 돼요. 자, 그곳에서 성능 받고요. 제가 판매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또 오시면 남들보다는 좀 저렴하게 사실 수 있으니까, 예, 믿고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어쩌다 보니 매입 영상이 되어버렸네요. 자, 감사합니다. 중고차 김유동이었습니다.